림프의 흐름을 방해하는 가장 큰 원인은 담음인데요. 도대체 귀에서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안녕하세요. 정세연 한의사 라이프 레시피 정라레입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죠? 코끼리 코 돌기. 어렸을 때 이렇게 하고 돌면서 놀았던 기억이 있는데, 빙글빙글 돌고 나면은 한 10바퀴만 돌아도 균형 잡기가 힘들고 속이 막 메스껍고 또 어지러웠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딱 떴는데 갑자기 코끼리 코 돌기를 한 것처럼 어지럽다면 사람이 얼마나 놀라겠어요. 내가 왜 이러지? 당황하면서 좀 가만히 있으니까 좀 나아지는가 싶어서 몸을 다시 일으키려니까 또 어지럼증이 시작이 되고, 땅이 막 좌우로 위아래로 회전하는 것 같다면 아마 공포 그 자체일 거예요. 이것이 이석증으로 인한 어지럼증의 전형적인 증상인데요. 열의 아홉은 아침에 일어나서 처음 시작이 되고 움직일 때 어지럼증이 발생하고 증상이 계속 지속되는 게 아니라 한 1분 정도 지나면은 증상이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기를 반복하고, 그리고 구토나 구역감 같은 이 위장장애가 같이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석증이 약하게 오는 분들은 어지럼증도 약하게 그냥 머리가 한 띵한 정도, 그 정도로 오고 위장도 식욕이 없는 정도로만 느껴질 수가 있지만, 반대로 심한 경우에는 구토가 멎질 않아서 응급실에 실려가기도 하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 이석증 경험이 있거나 또 이석증 경험자의 가족이나 지인분이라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상황이 아마 공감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현재 이석증은 1년에 50만 명이나 앓고 있는 흔한 질환인데요. 원래 병명은 양성, 돌발성, 체위성, 현훈증이라고 해서 좀 복잡하죠. 줄여서 BPPV, 더 간단하게는 귀에 있는 돌이 떨어져 나왔다고 해서 이석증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귀에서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자, 귀를 한번 살펴보면요. 귀 바깥에서부터 쭉 들어오면은 고막이 있고요. 고막을 지나서 더 안쪽 내이로 들어가면은 우리 몸의 평형을 담당하는 전정기관이라는 곳이 있고요. 보이는 것처럼 전정이라는 주머니하고 고리 모양의 세반고리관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주머니 안에는 털세포들이 쫙 깔려 있고 작은 돌인 이석이 이 털세포에 딱 붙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운동화끈을 매려고 이렇게 고개를 숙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석이 무거우니까 이석에 붙어있던 그 털세포가 어떻게 돼요? 휘게 되고 이 자극이 뇌로 고스란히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뇌가 아, 지금 고개가 숙여졌구나 하고 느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엘리베이터를 탔을 때도 올라간다 내려간다는 걸 눈을 감고도 다 느끼고 알 수가 있는 것도 이 귀 속의 전정기관이 뇌에 정보를 전달해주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귀는 바깥쪽의 외이부터 가운데 부분의 중이까지는 공기로 차 있는 반면에 내이부터는요, 림프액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게 참 기발한데요. 림프액이 물이라서 방향이나 위치가 바뀌면 물살의 흐름도 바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흐르는지 림프액의 그 물결에 따라서 우리가 기울기나 중심 또 어떻게 회전하는지를 알아차리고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신체의 모든 부분이 그렇지만 우리 귀도 어쩜 이렇게 섬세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지 여러분 진짜 놀랍지 않은가요? 자, 그런데 갑자기 살다 보면은 사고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제자리에 있어야 할 이석이 모래 부스러기처럼 떨어져 나와서 세반 고리관 안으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 고리관의 모양을 따라서 이 자잘한 이석들이 막 움직이면은 림프액의 물결도 세지면서 세상이 도는 것처럼 우리가 어지럼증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석증이에요. 이럴 때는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이석을 원래 있던 곳으로 다시 넣어주면 됩니다. 고개를 젖혔다가 좌우로 했다가 몸을 돌렸다가 하면서 물리적으로 이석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게끔 하는 건데요. 이것을 이석 정복술이라고 하고 이 수기 치료는 병원에서 전문가 선생님께서 해주실 거예요. 어디 쪽에 이석이 떨어져서 세 개의 고리관 중에서는 또 어떤 고리관으로 흘러들어갔는지 능숙하게 진단을 한 다음에 빠르게 치료를 해주실 거고요. 그러면은 어지럼증은 싹 가라앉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이렇게 초기 치료를 하는 동안에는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이석이 완전히 제자리에 자리 잡을 때까지는 신발끈 맨다고 함부로 고개를 숙이거나 고개를 빨리 돌리거나 또 누웠다가 갑자기 빠른 속도로 번쩍 일어난다든지 하는 이렇게 무심코 하는 행동들을 주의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석이 다시 떨어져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급한 불은 끈 건데 사실 한 번 생긴 이석증은 다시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는 게 함정이에요. 초기 치료 6개월 이내에 다시 재발할 확률도 13%나 되고 1년 후에는 18%, 5년 안에는 한 50% 정도라고 하니까 재발률이 높은 편이죠. 그리고 치료 후에도 아주 그 미약한 어지럼증이 계속되는 분들도 있는데 그 이유는 눈으로는 볼 수는 없지만 현미경으로나 볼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작은 티끌 같은 이석 찌꺼기들이 수천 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들이 세반고리관 안으로 유입이 되면은 약한 어지럼증을 지속적으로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석증 치료와 이후 관리에서 중요한 것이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우리 몸의 칼슘, 뼈, 골다공증을 관리하는 겁니다. 이석의 주요 성분이 바로 뼈와 같은 칼슘이라서 체내의 칼슘 농도가 떨어지면은 이석이 부실해지면서 가루가 잘 떨어지게 돼요. 이런 이유로 저는 환자분들한테 이석증을 설명할 때요, 귀에 온 골다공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뼈 건강, 칼슘의 또 흡수와 대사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과 비타민 D를 잘 챙겨주셔야 합니다. 아주 소박한 음식들, 예를 들어서 시래기국도 이석증에는 참 좋은 음식이에요. 또 다른 한 가지는 림프액의 흐름을 좋게 하는 것인데요. 한의학에서 이것은 이석증을 치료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귀 속의 림프액 안에는 칼슘들이 녹아있고 이로부터 이석이 생성이 되고 또 재흡수되는 과정들이 진행이 되는데, 림프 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이 찌꺼기들도 순환 배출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석증이 쉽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림프의 흐름을 방해하는 가장 큰 원인은 담음인데요. 담음이라고 하는 것은 체액이 잘 돌지 못하면서 만들어진 어떤 병리적인 물질을 말하고요. 골다공증도 없는데 이석증이 자꾸 재발한다면 담음을 없애는 치료를 해주면 의외로 쉽게 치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만성 재발성 이석증 환자분들을 자주 뵙는 편인데 어떤 여자 환자분이 처음 오셨어요. 온몸의 관절 마디마디가 너무 아파서 힘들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유를 살펴보니까 10년 동안 한쪽으로만 누워서 주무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석증이 생겨서 치료는 했는데 한 번 생긴 후로는 돌아누우면 머리가 어지럽고 토할 것 같은 증상이 없어지질 않아서 자는 동안에 몸을 움직이지 않게 조심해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똑바로 누워서 편안하게 자는 게 소원이라고 하셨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도요, 림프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담음 치료를 하고 완치된 케이스입니다. 자, 그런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어지럽다고 해서 다 이석증은 아니에요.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는 다른 질병들과 잘 감별하는 것도 중요한데, 특히 당장 병원으로 달려가야 하는, 그러니까 치료 시기를 놓치면 절대 안 되는 질환들은 공부를 하고 우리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귀가 아니라 뇌에서 오는 어지럼증입니다. 대표적으로 뇌졸중이 왔을 때 뒷골에 있는 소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서 중풍이 왔을 때도 심하게 어지러울 수가 있는데, 이때는 물체가 둘로 보인다든지 이런 시야장애 증상이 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두 번째로는 심장에서 오는 어지럼증인데요. 심근경색 전조증이라든지 협심증 같은 게 있을 수가 있고, 이때는 빙빙 도는 느낌보다는 마치 막 이렇게 기절할 것 같은 아득해지는 느낌으로 어지럼증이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또 자율신경에서 오는 어지럼증이 있는데요. 어지럼증에 관여하는 그 신경회로들이 과도하게 항진이 되어서 과민 반응으로 어지럼증을 느끼는 거예요.
머리가 맑지 않고 뭔가 붕 떠 있거나 푹 꺼지는 느낌, 그리고 중심을 막 잃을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을 느끼기도 하고요. 두통, 이명 같은 증상이 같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귀에 이석증이 아닌 다른 질환이 왔을 때, 예를 들어서 염증, 전정신경염이라든지 메니에르병 같은 경우에도 어지럼증이 나타날 수 있고요. 또 빈혈, 편두통, 기립성 저혈압이 있을 때도 역시 어지럼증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이것이 어디에서 온 것인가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원인 치료와 관리를 한다면 어지럼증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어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건강에 있어서도 해당이 되는 말이고요. 병을 잘 알고 이해해야 어떻게 관리하면 되는지, 또 어떤 음식이 좋은지, 반대로 어떤 것들은 피해야 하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석증이 어떤 병인지를 공부를 해보았고요. 또 이석증 관리에 있어서 중요한 포인트, 그리고 이석증과 구별해야 하는 질환들을 알려드렸어요. 특히 오랫동안 이석증으로 고생하고 있는 분들이나 또 가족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참고 삼아서 관리하시면서 얼른 나으셨으면 합니다. 올해도 정라레와 함께 슬기로운 식생활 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평소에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식치 상담소로 사연 보내주시면 1:1 코칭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정보랑 그리고 고정 댓글에 신청하는 링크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콘텐츠 특성상 사연이 채택 시까지 1개월 이상 걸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유튜브나 인스타 DM으로 언제 소개해 주냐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일일이 저희가 답변 드리지 못하는 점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연이 채택되신 분들께는 저희가 개별 연락 드릴 테니까 편한 마음으로 기다려 주셨으면 하고요. 채택된 사연은 식치상담소 코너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보시고 도움 받으셨으면 합니다.